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7절 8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아멘. 6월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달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또 자신의 어떠한 재능 속에, 자신의 욕심 속에 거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속에, 예수님 안에 거하는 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되었냐면 은혜가 풍성해진다는 거죠. 은혜가 풍성해진다. 그래서 은혜가 풍성해지려면 내 노력과 또 내 열심과 또 내 기도가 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은혜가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의 유익, 은혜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기도가 넘치고 또 어려운 일도 이기게 되고 심령의 평강이 넘치고 또한 죄 사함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은혜가 풍성해지고 또 죄 사함을 받게 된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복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은혜가 풍성해지고 죄 사함을 받게 되는데 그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8절에 이는 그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것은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라고 했습니다. 지혜와 총명이 넘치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죄 사함을 받게 되면, 은혜가 풍성해져서 죄 사함을 받게 되면 지혜와 총명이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와 총명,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간절히 원하는 그러한 내용들이죠. 자녀들을 낳아서 아이들이 똑똑하게 이제 공부도 잘하고 또 자기의 재능을 발휘하고 또 자기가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고 또 자신이 앞으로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진 그러한 자녀가 되기를 원하여서 이제 지혜롭고 총명하게 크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다 자녀들을 이제 교육을 하죠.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소망이 뭡니까? 좀 더 지혜로워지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희망과 소망을 다 갖죠. 지혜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지혜를 원합니다.
아이들은 공부하는 지혜, 장래의 지혜가 있으면 좋겠고, 또 어른들은 어떤 지혜를 원합니까? 돈 버는 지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지혜죠. 또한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면서 사람들은 자기 나이대에 맞게 다 지혜를 원한다라는 거죠. 자, 오늘 여기서 지혜라고 말하는데 그 지혜와 총명이 넘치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에서 그 지혜에 앞장서서 있는 것이 뭐냐? 죄사함을 받았느니라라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총명이 넘치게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사함으로 말미암은 지혜와 총명인 것입니다. 죄사함으로 말미암은. 그래서 단순히 지혜가 넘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보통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말을 잘한다든지 공부를 잘한다든지 또 이제 재치 있게 또 순발력 있게 또 남들보다 더 탁월한 면모를 보이면 지혜롭다, 그렇게 다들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어떻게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느냐? 라고 하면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부모들이 미처 가르쳐 주지도 않았던 그러한 것들을 자녀들이 하게 되면 운동을 하면서 노래를 하면서 예체능을 하면서 또 이제 대인관계에 있어서 깜짝 놀랄만한 말과 행동을 하게 되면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라고 말을 하죠. 자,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이 원하고 또 희망하는 이 지혜는 오늘 성경에서 우리는 좀 구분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를 봐야 되는 겁니다. 이 지혜는 어디서 오느냐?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서 오는 지혜다라는 겁니다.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그 은혜의 풍성함에서 오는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풍성함에서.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고 듣는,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지혜는 어떤 거냐? 그 지혜는 바로 개인의 능력이 출중할 때, 그래서 암기력이 뛰어날 때, 계산을 척척척척 잘해낼 때, 아주 논리적으로 이제 사고를 하고 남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또 정말 일목요연하게 쫙 수학 문제를 풀고 과학적인 사고를 할 때 대단하죠. 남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낼 때 우리는 대단하다, 지혜롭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갖고 있지 못했던 그 지혜, 그 결정적인 순간, 그 어려운 순간에 지혜롭게 말을 하고 대처해서 문제를 풀어나가고 또 어려운 이제 사업을 잘 풀어나갈 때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보통 지혜롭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뭐냐? 그 사람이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발굴해내는 거고 또 그 어려운 순간에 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장사를 잘하고 성공하는 사람은요, 누구에게 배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내고 또 중요한 이제 아이템을 내서 하는 사람은요, 최초의 그것을 만든 사람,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고 성공한 그 사람이 성공하는 거지. 그 성공한 사람에게서 배워가지고 뭐 돈을 번다든지 어떤 사업을 한다든지 어떤 아이디어를 따라서 하면요, 배워서 하는 사람은 별 효과가 없어. 영향력이 없어요. 오히려 그렇게 자기가 최초에 그걸 만든 사람은 어디서 배워서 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이루어낸 거죠. 그래서 원래 가르쳐주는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지만 자기가 터득을 해서 가르쳐주는데 그것을 배워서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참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자기가 그러한 지혜를 구현했고 그 지혜를 통해서 뭔가를 이루어낸 사람들이죠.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어디서 했냐? 누구에게 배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것은 바로 뭐냐? 이제 그 DNA가 원래부터 자기에게 주어진 그 DNA가 창의적인 아이디어, 또 기억력, 또한 인간관계에, 또 아니면 운동에, 또 아니면 음악을 하는, 예체능을 하는 그러한 DNA가, 또 어떤 사람은 공부를 하면서 내가 듣고 암기한 것을 잘 듣고 암기하는 그런 능력을, 또 어떤 사람은 역사에 대한 것들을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잘 풀어내는, 이와 같이 사람들에게는 다 분야가 다르지만 다양한 지혜와 능력들이 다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은 뭐냐? 원래 선천적인 겁니다. 선천적인 것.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 능력이 있다, 지혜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은 뭐냐? 그 사람 본인이 가진 개인의 능력인 거죠. 개인의 능력이고 그 개인의 재능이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있으면 그 사람은요, 자기도 모르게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감에서 나오는 능력과 재능이 발휘되어질 때 지혜와 총명이 나오는 거죠. 그러나 오늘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지혜는 어떤 지혜냐? 은혜의 풍성함에서 온다는 거죠. 개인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DNA를 통해서 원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유전적인 재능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어주는 거단 말이죠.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부어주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죄가 씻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 없이 살았는지, 내 스스로 출세하고 잘났다라고 생각했던 자가 하나님을 만나고 보면 너무 내가 하나님을 대적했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고 하나님께 죄를 지었고 내 속이 너무 더러웠고 너무 지저분했다, 너무 탐욕스러웠다, 너무 인간적이었다, 너무 이기적이었다는 것이 느껴지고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으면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무능한 자입니다. 내가 이렇게 어리석으면서 내가 잘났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이게 쫙 느껴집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고 내가 죄인됨이 느껴질 때 이게 바로 죄사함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그때에 나오는 지혜가 뭐냐? 바로 모든 지혜와 총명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가 죄인됨을 깨닫고 거기서 나오는 지혜, 이것은 바로 뭐냐면 깨끗한 지혜, 거룩한 지혜다 말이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그 사람이 원래 가진 재능, 지혜, 아이디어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무능력하고 내가 죄인이고 내가 더러운 자임을 깨달으면서 심령이 깨끗해져서 영혼이 깨끗해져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지혜와 총명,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런 지혜가, 이런 총명함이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지혜와 총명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이런 지혜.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하는 지혜는 어떤 겁니까? 내 속에서 나오는 그러한 남들이 갖지 못했던 그러한 지혜와 총명이나 또 자기가 어디서 듣고 배운 것들이 많이 있죠. 그동안 인생을 살면서 학교에서나 아니면 자기가 경험한 것 중에서 자기가 여행을 하거나 또 인생을 경험하면서 자기가 특별히 옳다, 맞다 라고 여겨졌던 그러한 지혜와 재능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지식 또 자기가 경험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지혜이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게 자기 속에 딱 내면화되어 있어요. 스며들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대부분이 뭡니까? 다 그걸 말하는 거죠. TV를 봐도 그렇고 유튜브를 봐도 그렇고 책을 봐도 그렇고 다른 인생 선배들, 전문가들의 이야기가 다 그런 것 아닙니까? 그 전문가, 그 박사들, 그런 사람들은 다 뭡니까? 일반인들이 알지 못했던, 일반인들이 갖지 못했던, 일반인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자기만이 갖고 있는 고급 기술 정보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TV 나와서 유튜브를 통해서 또 책을 통해서 이런저런 것들을 통해서 이야기해 준단 말이죠. 그러면 야, 전에 듣지 못했던 새로운 걸 듣는단 말이죠. 야, 과연 그렇구나 하면서 인생의 지혜도 배우고 철학도 배우고 여러 가지 것을 배운단 말이죠. 그래서 아, 이게 지혜구나 라고 하면서 유익하다, 필요하다, 내가 새롭게 배운다라고 해서 배우지만 이것은 뭐냐? 세상 지혜라는 거예요.
그 세상 지혜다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뭐냐? 그런 지혜가 아닌 겁니다. 죄 사함에서 오는 지혜인 겁니다. 심령이 깨끗해진 데서 오는 지혜이다. 자기의 죄가 제거되어지고 자기의 더러움이 씻겨지고 나서 받게 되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전혀 몰랐던, 하나님과 담쌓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살던 자가 하나님께로 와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살려고 할 때 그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깨끗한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거룩한 지혜, 그 지혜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 지혜를 받게 될 때 그전에는 뭡니까? 내 이기적인 마음에서 내 욕심을 따라서 살던 자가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전에는 절대 지기 싫어했던 그러한 내가 이제는 무릎 꿇을 줄 알고 내 자존심을 내려놓을 수 있고 또 나의 이기적인 그러한 마음에 의해서 지혜를 사용하고 그런 지혜를 활용했던 내가 이제는 나를 위한 지혜가 아니라 남을 섬기기 위한, 남을 돕기 위한 그러한 지혜로 바뀌어가고 달라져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참된 지혜, 진짜 지혜는 뭐냐? 나를 위한 지혜, 내가 돈을 잘 버는 지혜, 인생 성공하는 지혜, 남들보다 앞서가고 똑똑해지는 그런 지혜가 아니라 이웃을 돕기 위한, 남을 섬기기 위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남을 섬기기 위한 그러한 지혜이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지혜로운 사람이요 참 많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많아요. 그 대표적인 지혜가 어떤 게 있습니까? 도둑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도둑질 하는 사람이요 지혜가 대단합니다. 어디 가면 돈을 훔칠 수 있겠는가? 그게 보여요. 우리 일반인들은 모르는데 이 도둑들은요 거기에 대한 지혜가 있어요. 어디 가면 돈이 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은행을 털든지 또 부잣집을 털든지 이렇게 하죠. 그런데 요즘은 뭡니까? 해킹을 한다고. 해킹. 인터넷 해킹을 해가지고 온 세계에 있는 돈도 훔치고, 그래서 머리 제일 좋은 애들을 교육시켜가지고 북한 같은 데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 애들을 교육시켜가지고 세계은행에 가서 해킹해서 이제 그 돈을 빼오고, 그렇죠. 또 정부에 또 기업에 인터넷에 들어가지고 기술을 빼고 정보를 빼는 그러한 쪽으로 머리를 발휘하는 거예요. 똑똑합니다. 대단해요. 그렇게 똑똑하고 대단한 지혜를 가지고 뭘 합니까? 도둑의 지혜다 말이죠. 도둑의 지혜. 훔치는 지혜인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뭡니까? 아, 해킹한다, 여기저기 한다 하면 야, 대단하다, 똑똑해서 좋겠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 똑똑함이 뭐냐? 남의 거 훔치는 거 아닙니까? 훔치는 거. 남의 거 훔치는 거. 그 북한 같은 데서뿐만 아니라 온 세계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공부 잘해가지고 이제 사법고시 치고 행정고시 치고 그렇게 치가지고 공무원 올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5급, 4급, 3급 올라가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합니까? 일반인들이 가지 못하는 고급 정보를 하는 거죠. 그 고급 정보를 가지고 이제 뭘 하는 겁니까? 자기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그 고급 정보를 위해 가지고 자기 주식을 사모하고 자기 부동산을 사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땅 투기 정보를 얻어가지고 내가 땅을 사고 그런 식으로 이용을 먹는단 말이죠. 이게 뭡니까? 도둑의 지혜다 말이죠. 도둑의 지혜. 남들이 모르게 탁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돈도 자기 계좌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데로 탁 숨겨놓고 그러면서 일반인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방법과 꼼수와 식을 통해서 자기 이득을 요구하는 거예요. 이 도둑의 지혜죠. 도둑의 지혜. 그리고 또 간첩의 지혜가 있습니다. 간첩들. 그 간첩들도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요. 머리만 똑똑한 게 아니라 몸도 잘 움직이고 또 이제 되게 예민하고 대단합니다. 일반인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지혜가 다 있습니다. 다 그런 지혜가 있단 말이죠. 또 뿐만 아니라 사기꾼들의 또 지혜가 대단해요. 남의 이제 돈을 훔치고 남의 지식을 뽑으려면 이제 뭘 합니까? 사기를 친단 말이죠. 그 사기치는 사람이 그 얼굴에 사기꾼이라고 써놓은 것도 아니고 평상시에는 얼마나 온화하고 얼마나 따뜻하고 얼마나 말도 잘하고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아는 것도 많고 다 하는 거죠. 그래서 남들도 잘 도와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이 사람이 사기꾼인지 전혀 몰라요. 그랬는데 그 사람의 목적은 뭡니까? 사람들을 그냥 가지고 놀아요. 가지고 놀아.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이고 어떤 분야 일을 했고 그 사람이 또 이제 돈이 얼마나 있고 이런 것들을 너무 잘 알아요. 너무 잘 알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 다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 사기꾼의 지혜. 그러니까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요, 남들이 갖지 못했던, 남들이 알지 못하는 탁월한 능력과 지혜가 다 있어요. 사기꾼들. 또 뿐만 아닙니다. 탐욕자, 욕심이 많아요. 평상시 욕심이 많은 사람들도 그 욕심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 이득을 위해서 다 이제 뭡니까? 다 사람들 인간관계 맺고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서로 도와주고 도움받고 다 한단 말이죠. 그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냥 단순히 관계 맺어서 좋은 인사 나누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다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하는 거죠. 개인의 이득을 위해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자기 분야에 있어서 도둑도 간첩도 사기꾼도 이 탐욕을 가진 사람들 다 지혜를 원해요. 남들이 하지 못했던 그 기발한 지혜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 쪽으로 다 돌아가는 거예요. 또 뭡니까? 음란한 사람들. 그 음란한 사람들도 지혜가 필요하대요. 어떻게 하면 내 음란을 잘 활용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그런 쪽으로 굉장히 예민하고 신경도 쓰고 머리도 잘 돌아가고 그렇게 하는 거죠. 도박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머리가 대단해요. 얼마나 도박을 잘하는지, 어떻게 하면 남을 속여 먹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딸까? 그래가지고 이제 화투를 치면서 또 뭡니까? 주식이나 코인을 하면서 또 경마, 승마를 하면서 또 여러 가지 방법에서 돈을 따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딸까? 이런 게 굉장히 신경을 쓰고 예민하고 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람들이요, 그런 지혜를 원하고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다 뭐냐? 한마디로 말해서 남들이 볼 때는 좋게 말해가지고 남들보다 대단하다, 탁월하다 하지만요, 그것이 결국 다 자기 이득을 위한 거고, 자기 이기적인 목적을 위한 거고, 자기의 탐욕적인 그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지혜이다. 어리석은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이 지혜와 총명은 뭐냐? 죄사함을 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지혜입니다. 이 죄사함이 뭡니까? 예수를 믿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내 더러운 심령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고 내 독립적으로 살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던 자가 이제 무릎을 딱 꿇고 하나님께 겸손해질 수 있는, 하나님께 무릎 꿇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오는 그러한 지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지혜와 심령이 깨끗해지고 난 이후에 얻게 되는 지혜는 너무 다르다는 겁니다. 달라도 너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러한 것들을 다 지혜라고 말하죠. 그러나 그 분야에서 일을 하는 어두운 구석에 있고 더러운 일을 하고 탐욕스러운 일을 하는 그런 자들, 자기들끼리는 그것을 지혜라고 말하지 않아요. 지혜라고 말하지 않아요. 말하지 않고 아주 야비하다, 어때, 자들이다 라고 자기들끼리는 서로 비웃고 서로 경쟁하고 서로 이제 주고받고 치고받고 싸우고 그러한 쪽으로 말을 하죠. 남들이 볼 때, 아, 저 사람이 똑똑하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정말 진짜 그 똑똑함이 뭐냐는 거죠.
이웃을 위한, 남을 살리기 위한 그러한 지혜여야 되는데 그쪽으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속에 탐욕이 있고 죄가 있고 음란이 있고 더러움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뭐냐? 구속 곧 죄사함을 받는, 이게 먼저 선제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최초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또 그 이후에도 예수를 믿었지만 여전히 세상에 빠져서 더러운 것에 빠져서 탐욕에 빠져서 자신의 이기적인 목적을 채우려고 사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내 교만과 내 탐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실제로 삶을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고 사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깨끗해진 심령 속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이전처럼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굶어 죽지 않도록 남을 도와줄 수 있도록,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뭡니까? 내가 돈을 벌어서 내가 머리를 써서 내가 남을 속여서 뭔가를 이득을 얻었는데 이제는 남을 도와주고도 살 수 있구나. 내가 이득을 챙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구나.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르다는 거죠. 지혜. 구속받은 자의 지혜, 죄사함 받은 자의 지혜. 이 지혜를 우리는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이게 바로 참 지혜인 겁니다. 참 지혜. 세상적인 지혜, 이기적인 지혜. 그 지혜는요, 더러운 지혜입니다. 악한 지혜도 말이죠. 악한 지혜. 그래서 로마서 16장에서 뭐합니까? 악한데 지혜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선한데 지혜로워야 됩니다.
네.
라고 말하죠. 우리는 선한 일에 지혜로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이 세상에 악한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악한 자들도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요. 그 지혜롭고 똑똑하고 앞서가고 대단하죠. 그러나 그런 지혜는 뭐냐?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아니라 사탄적인 지혜이고 어두움의 지혜이고, 그런 지혜는 멸망하는 지혜다 말이죠. 멸망하는 지혜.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양심의 깨끗함에서 얻는 지혜, 선한 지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혜, 성결한 지혜, 깨끗한 지혜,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바로 죄사함 받아야 됩니다. 죄가 깨달아지게 된단 말이죠. 그 죄가 깨달아지게 될 때에 내 죄가 발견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딱 꿇게 될 때에 그 무릎을 꿇고 죄를 사함받는 이것이 바로 뭐냐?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그 길이 뭐냐? 무릎 꿇을 때 회개할 때 회개함을 통해서 나의 부족과 나의 죄악과 나의 더러움과 나의 사악함과 나의 간교함과 나의 탐욕과 나의 더러움이 깨달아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때 진정한 이러한 회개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그러한 은혜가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정말 그런 지혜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참 지혜를 얻기 원합니다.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내가 기존 알고 있던 그러한 지혜가 아니라 개인의 재능이나 총기가 있는 그런 지혜가 아니라 그냥 어떤 순발력이나 또 예민한 그런 지혜가 아니라 남들이 갖고 있지 못했던 그러한 것으로 내가 남들보다 앞서는 그런 지혜가 아니라 깨끗한 지혜, 성결한 지혜, 남을 도울 수 있는 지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지혜, 이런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그런 지혜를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나의 죄를 깨닫고 내가 깨끗해진 만큼 하나님 부어주시는 이 놀라운 지혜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서 놀라운 지혜와 총명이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6월 한 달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할렐루야.